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 화요일 최고의 날. 죄를 짓지 않으려면 다니엘 사 장. 어제 성민 네트워크스 신우회에서 설교를 했다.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예배 시작이었는데 아침에 벽시계가 배터리 방전으로 완전 늦게 가는 것을 모르고 있다가 흐흐흐 부랴부랴 어제 묵상 녹음을 올리고 사역하러 나갔다. 이곳에는 먼저 믿는 직원들이 아직 안 믿는 직원들을 위해 아예 작정기도 기간을 정하고 그들의 이름까지 다 나에게 주고 그리고 어제 신우회 예배를 드린 것이었다. 회사를 갖고 있는 씨이오가 직원들의 영혼이 구원되기를 이렇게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고 이러한 예배를 특별히 따로 만들었으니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싶다. 나는 안 믿는 직원들의 명단을 미리 알았는지라 내 중보기도방에 올렸다. 그분들 모두 마음 문 열고 예수님 영접하게 해달라고 말이다. 어제 예배 마칠 즈음 안 믿는 전 직원들이 다 예수님 영접기도를 했다. 할렐루야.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감사 감사. 다니엘 사 장 이십칠 절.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다 하니라. Therefore, O king, be pleased to accept my advice. Renounce your sins by doing what is right, and your wickedness by being kind to the oppressed. It may be that then your prosperity will continue. 느부갓네살 왕이 어떠한 재앙을 맞이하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꿈을 미리 꾸게 하셨고 그 꿈을 해석하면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해준 말이다. 여기서 영어랑 한국말 표현이 조금 달라서 영어를 다시 한국말로 번역해본다. Renounce your sins by doing what is right. 올바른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왕이 짓고 있는 죄를 버리시기 바랍니다. 한국말로는 죄를 사하고 라고 나와 있어서 내가 남의 죄를 사해 주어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지만 영어로 보면 너가 너의 죄를 버리고가 된다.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라는 말이 영어로 표현된 것을 다시 한국말로 번역하면 and your wickedness by being kind to the oppressed. 너의 악함을 눌려있는 자들에게 친절을 베품으로 라고 번역할 수 있게 된다. 그러니 악한 행위에 대한 지적을 받고 그 행위로 인하여 벌을 예상해야만 되는 케이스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지금 짓고 있는 죄를 멈춰야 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내 나쁜 행위를 멈추려면 바로 좋은 행위를 행하라는 것이다.
다시 이 말씀을 삶의 적용으로 해본다면 내가 짓고 있는 어떠한 나쁜 반복적인 죄가 있다면 그 죄를 버리려는 노력의 한 방법은 그 나쁜 일을 할 만한 그 시간에 좋은 일을 찾아서 하면 된다는 것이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누구에게나 이십사 시간인 것이다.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는 것은 우리 모두의 선택인 것이다. 나쁜 일을 하지 않으려면 그 시간에 좋은 일을 하면 된다는 것이다. 죄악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너무 단순한가? 하나님은 우리가 죄악에서 벗어나려고 한다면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지혜를 이미 주셨다고 하겠다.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는 것은 곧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악해지는 시간들을 막아주는 지혜가 될 수 있다는 것 역시 본문 말씀의 삶에 적용이 된다고 하겠다. 이 말씀을 보면서 아, 내가 그래서 죄를 조금이라도 덜 짓는구나. 흐흐흐흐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 나 옳은 일 많이 한다. 그리고 나 가난한 자들 많이 돌아본다. 그러니 악한 일 할 시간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 나 그래서 설교할 때 가끔 이런 멘트 띄우지 않는가요? 아우, 나는 죄질 시간이 없어요. 흐흐. 내가 사용하고 내가 감동 먹는 이런 표현들 혼자 쓰담쓰담 하기도 한다. 그리고 속으로 이런 말도 한다. 그래 그래 나 이러고 살아요. 유니스 잘 살고 있어요. 아주 잘 살고 있어요. 이러한 나의 표현이 불편한 사람들도 있으리라. 흐흐. 그러나 나는 주님께 이런 밀어드리면서 혼자 너무 뿌듯해할 때가 많이 있다. 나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주님이 기쁘시면 참 좋겠어요. 내 묵상 맨 아래에 한결같은 기도문인데 주님이 이 기도 들어주셔서 감사 감사. 어제는 주님이 나에게 어제 내가 한 기도를 들으셨구나. 그런 생각을 확신하게 해주신 일이 있었다. 나는 사, 어제 사실 내 생일이라고 어느 사람과 저녁 먹기로 약속을 해두었는데 그분이 코로나 걸렸다고 연락이 왔다. 으흐흐흐. 그래서 이, 음, 남편도 없고 딸도 없고 이 생일을 어떻게 하면 가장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주님과 단둘이 여행을 떠나기로 생각했다. 그런 아이디어는 주님이 주시지 않았겠는가요? 그러니 주님이 나에게 데이트 신청했다고 해석하기로 한다. 그 생각이 들자마자 막바로 행동에 옮겨서 오늘부터 있는 모든 약속들을 다 취소했다. 다행히 모든 분들이 다 약속을 다음 주로 옮겨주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단둘이 여행을 떠날 수 있었다. 보통 케이티엑스를 타는데 어제는 누리로 기차를 타게 되었는데 내가 지정한 좌석에 갔더니 어느 분이 내 자리에 자기 짐을 두어서리 내가 내 자리 확인을 한다고 좌석 번호와 그 분이 옆에 둔 짐을 번갈아 보고 있으니 그분이 꼭 지정된 자리에 앉아도 돼, 아, 앉지 않아도 돼요.
여기 자리 이렇게 많은데 아무데나 가서 앉으면 되지. 이러면서 자기 짐 옮길 생각도 안 하고 나를 큰 소리로 꾸짖는 듯 말하는 것이 아닌감요? 어머, 내 지정된 자리에 앉아야 하는 거 아닌가? 둘러보니 다른 자리가 있긴 있지만 아니, 다른 자리에 앉았다가 다른 사람이 오면 어쩌는공? 그분 말에 의하면 도착역도 얼마 남았으니 아무데나 앉으라 이거다. 즉슨 자기 짐 치우기 싫다. 이런 말씀도 되겠죠. 소리를 하도 크게 하고 반복하며 아무데나 앉으면 된다고 그러시길래 네, 제가 잘 몰라서요. 알았습니다. 라고 말하고 옆에 다른 빈자리에 가서 앉았다. 죄송하다고는 말 안 했다. 죄송할 것은 없으니까. 그리고는 어제 아침 내 묵상에 대답해야 하지 않아야 할 것들을 잘 분별하는 지혜와 분별력을 달라고 한 기도를 주님이 응답하셨구나. 그래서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 기도 올렸다. 어제 그 상황은 딱히 대답해야 할 상황이 아니었으니 말이다. 속으로 언짢았으나 흐흐. 나는 군사로 부름받은 사람이니 이런 민간인의 일을 개의치, 개의치 말자. 그러니까 어제 묵상의 삶에 적용한 부분이었으니 어제 그 일이 확실한 삶에 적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니 혼자 속으로 strike one 이라고 상황의 일을 매듭지었다. 신실하신 우리 주님 감사. 감사, 감사, 감사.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우리들의 모든 기도를 항상 듣고 계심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확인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 평상시 우리들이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사는 지혜로 선행하기를 힘써 하면서 살면 된다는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과의 여행을 준비하면서 전도용 마스크 챙겨오는 것 잊지 않았습니다. 오늘 또 이 전도용 마스크를 건네받는 모든 분들이 우리 귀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과의 밀어를 기록할 핑크색 노트도 따로 사서 갖고 왔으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더더욱 힘이 생기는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꾸준하게 수련장에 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도록 훈련시키시고 또 연습시키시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는 특권, privilege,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으로 생각하는 것이 참 건강한 생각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드라마를 볼 때 드라마에 아무런 crisis, 위기도 없고 어, 절정, 클라이막스도 없고 그냥 학생은 학교 갔다가 공부 잘하고 공부 시험 성적 잘 받고 또 회사원은 회사 잘 갔다가 뭐 프로모션 승진 잘 되고 그러한 드라마를 매일같이 열심히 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막 crisis, 위기, 절정, 막장 드라마 막 이래가지고 다음 주 이 시간에 이러면 와우, 그 다음 주 이 시간이 기다려지는 것이 주말 연속극의 매력이 아닐까요? 음, 그런 제 그런 주말 연속극 시청률 올라가게 돼 있고, 사랑하는 그대, 그대는 그대가 살고 있는 이 인생 드라마, 어떨 때는 뭐 미니 미니 드라마가 될 수도 있겠죠. 그 드라마의 주인공이라는 것은 알고 계시죠? 그 주인공 자리, 귀한 자리입니다. 하늘에서 천사들의 시청률이 가장 높은 그 아, 누군가의 그 미니 드라마 아, 무엇일까? 여러분 상상해 본 적은 있나요? 저는 가끔 그런 것도 상상해 봅니다. 크, 내 시청률, 유니스 주인공으로 나온 내 인생의 드라마, 천사들이 몇 명이나 조회수 올라갈까? 하하하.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들의 삶에 힘든 일 있을 수 있습니다. 억울한 일 있을 수 있습니다. 감당치 못하리라 생각되는 능력의 한계를 느낄 만한 그러한 상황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에 그 상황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돌보심 함께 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께서 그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또 허락하신 많은 수련장의 연습들이 있습니다. 수련장의 연습이라 한다는 것은 그 탁 결과, 그 답 되는 것이 항상 있다는 것이죠. 답은 항상 동일합니다. 누구에게도 답은 동일합니다. God loves you. God loves you. God loves you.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한다는 어, 그것을 보여주기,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수련장의 문제는 어, 그 숫자 바뀔 수 있습니다. 어떤 날은 그 숫자가 재정이 될 수 있겠고, 어떤 날은 건강, 어떤 날은 사람들과의 관계, 여러 가지 숫자는 바뀔 수 있지만 이 골, 이 공식의 답은 항상 한 가지. God loves you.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허락하셨다는 거 믿으시고 오늘 또 아자 주님과 사랑의 주님과 신실하신 주님과 자비로운 주님과 동행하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